작년 로봇고는 번번이 현대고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다를 것임을 단단히 다짐하고 있습니다. 제24회 전국 여자축구 선수권대회 고등부 예선 마지막 날입니다. 경남 로봇고와 울산 현대고등학교의 경기로 오늘 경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재현입니다. 자, 오늘 고등부의 예선 마지막 날 매치들 가운데 가장 빅매치라고 할 수 있는 로봇고와 현대고의 경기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조승재 감독이 이끌고 있는 로봇고, 이혜은 골키퍼, 한민의 김민경, 김지효, 정하윤, 윤효경, 이수민, 최세은, 한채린, 백서영, 하은재 선수입니다. 자, 하은재 선수의 컨디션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또 이번 대회 한채린 선수가 부상으로 지난 경기 빠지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 나왔습니다. 다행이고요. 자, 이어서 울산 현대고 안영진 감독입니다. 전누리 골키퍼, 장혜린, 신다인, 백지은, 추지연, 이하은, 남사랑, 류지혜, 김민서, 권다은, 조하음 선수입니다. 역시 자, 과연 오늘 경기는 어떨까요? 경남 로봇고와 울산 현대고의 경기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왼쪽에 울산 현대고, 오른쪽에 경남 로봇고입니다. 머리를 넘겼습니다. 빠르게 쫓아갑니다. 자, 현대고 공격 찬스. 우측으로 권다은에게 잡고 권다은 왼발 각도 때립니다. 들어갔어요. 선제골 권다은입니다. 자, 오늘도 결국은 권다은인데요. 아, 그리고 흥을 돋굽니다. 신이 납니다. 현대고는 역시나 강력합니다. 아, 초반부터 두 팀 모두 굉장히 빠른 템포로 맞부딪혔는데 결국 그랬던 것이 이른 시간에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아, 김지호 선수가 바운드를 제대로 맞추지 못했던 것이 약간의 화근이었고요. 여기서 권다은인데 왼발 각도를 더 잡아줬어야 됐거든요. 김지호가 협력 수비까지 들어왔습니다만 아, 권다은이 왼발로 편안하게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Far post가 아니라 니어 포스트로 꺾어 때리면서 뚫어내는 권다은. 신다인과 함께 요즘 유행하는 춤인가 봅니다. 아, 멋진 celebration 보여줬습니다. 수민 때릴 각도는 안 나옵니다. 우측으로 붙여줍니다. 가운데 쪽 잡아놨어요. 오른발 최세은! 수비 맞고 굴절됩니다. 어려운 자세에서도 멋진 슈팅을 뽑아낼 수 있는 최세은입니다.
뒷걸음질 치면서 발리 슈팅이었는데 이걸 또 정확하게 컨택을 해내네요. 자, 지금 네 보시죠. 아, 아름다운 슈팅이었습니다만 이하은이 수비해냈습니다. 오늘 양팀의 견제를 하고 있어요. 백서영 속도 올립니다. 역습 출발하는 로봇고. 백지은이 막습니다. 백서영 대 백지은. 백서영 막아내는 전누리입니다. 오른발 슈팅. 한채린 돌파. 빨라요. 크로스 가운데 이어집니다. 흘렀고 걷어냅니다. 로봇 한채린 하프라인 넘어섰습니다. 몸싸움 이겨내는 한채린 힘이 있습니다. 빙글 도는 움직임 김민서가 넘어뜨립니다. 끝까지 태클. 야, 둘 다 반칙 아니에요. 그대로 갑니다. 밀어줍니다. 부심에게 패스가 들어가고 맙니다. 자, 조금 전 장면인데요. 한채린 선수가 넘어지면서 끝까지 한번 공을 살려보려고 했습니다만 다시 현대고 선수로 이어집니다. 이수민이 왼쪽까지. 자, 로봇고의 역습 시작됩니다. 왼쪽에 백서영, 가운데 하은재 있습니다. 백서영 왼발 벗어납니다. 아, 로봇고의 날카로운 역습 또 한번 이렇게 백서영의 그 질주 한 번으로 지금 분위기를 가져오고 있는 로봇고예요. 흘렀습니다. 태클! 신다 멋진 방어가 나왔습니다. 볼까요? 이수민이 왼쪽으로 밀어주었고 조금 전에 이제 백서영 선수 슈팅 장면입니다. 자, 다시 백지은 앞에 두고 때렸는데 이게 많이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앞에 있는 수비를 좀 의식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에서 추지연의 클리어가 오히려 이게 패스가 됐는데 신다인이 몸의 자세를 빠르게 바꾸면서 한채린이 건드리기 전에 밀어냈습니다. 자, 지금은 또다시 로봇고의 거센 공격이 있었는데 이번엔 전누리 키퍼의 품에 공이 안겼습니다. 볼까요? 자, 직전 장면이에요. 이수민이 잡고 오른발로 밀어내고 슈팅까지는 못 갔는데 지금 이거는 신다인 선수가 백패스를 내줬다고 볼 여지도 있거든요. 김민서 갑니다. 김민서 오른쪽. 일단 측면으로 밀려났습니다. 다시 가운데 조하은 버텨요. 헤더. 자, 떨어집니다. 다시 조하은. 오호! 따닥이 되면서 들어갈 뻔했습니다. 걷어낸 공이 조하음을 맞고 나갑니다. 볼까요? 조금 전 장면인데요. 김민서가 공을 잡았고요. 여기까지 수비가 잘 됐는데 이 조하음이 <laughs> 참 묘하게 이 공이 발에 달라붙어요.
네, 발을 밀어 넣었던 것이 던집니다. 다시 신다인, 조하음 띄웠습니다. 권다은 쪽이에요. 통과됩니다. 권다은 치고 갑니다. 접고 왼발 막아냅니다. 이여은 슈퍼 세이브를 보여줍니다. 아, 고등부 최고의 왼발과 고등부 최고의 선방 능력을 가진 골키퍼의 만남이었습니다. 조하음이 건드렸고 권다은이 이 공에 대한 집중력 살리면서 접고 왼발. 그러나 이여은이 있었습니다. 아, 지금은 조금은 아쉬운 수비죠. 천윤아 선수가 권다은 선수 왼발이 막상 경기장에서 뛰면은 쉽게 안 되거든요. 왼발로 올라갑니다. 자, 혼전 상황이에요. 신다인 발 높게 아직 살아있습니다. 플레이 이어집니다. 민민서가 우측을 바라봤습니다. 돌파가 됐어요. 권다은 다시 1대1 왼발 또 갑니다. 벗어납니다. 날카롭네요. 다시 볼까요? 조금 전 코너킥 순간이었는데요. 자, 여기서 신다인이 발을 높게 들었는데 머리를 빼지 않았던 이 김선경 선수였어요. 그리고 오른쪽에서 다시 권다은의 돌파. 감아봤습니다만 벗어나는 장면이었습니다. 신다인 먼 거리에서 붙입니다. 권다은! 머리에 제대로 얹혔다면 이것도 파워풀한 헤더가 될 수 있을 뻔했습니다. 신다인의 크로스, 권다은의 목 쪽을 맞았습니다. 목딩이 됐습니다. 목딩. 또 무엇보다 첫 경기에서 조하음 선수의 멀티골로 경기를 쉽게 풀어갔고요. 동부고전에서도 한 골이 있습니다. 자, 박스 쪽 연결됩니다. 안 들어가요. 기습적인 침투 배서연. 그러나 골키퍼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다시 볼까요? 이게 통과가 됐는데 이 터치 키퍼 안 맞고 그대로 나갔네요. 추가 시간 3분 가운데 2분 30초 지나갔고요. 백지은 돌려놨습니다. 이번에도 온사이드. 신지훈의 전진 패스. 뒷공간 따라갑니다. 오른발 접고 골대 비었어요. 그런데 자, 이번엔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마지막 침투 패스가 옵사이드로 이어집니다. 자, 추가 시간은 거의 중단 없이 매끄럽게 흘러갔고요. 이제 로봇고의 공격을 한 번 더 볼까요? 글쎄요. 추가 시간 3분이 다 지나갔습니다. 자, 마지막 장면인데요. 신지훈 선수의 이 패스, 글쎄요. 이거는 옵사이드가 선언되지 않아도 괜찮지 않았을까 했습니다만 부심은 일단 앞서 있었다고 봤어요.
자, 그리고 그 사이 경기가 끝났습니다. 로봇고와 현대고등학교의 미리 보는 토너먼트였습니다. 8강 진출을 확정지은 두 팀이 마지막까지 승점 석점을 위해 치열하게 싸웠는데요. 결국 한 골차 승부 끝에 현대고가 위태로운 리드를 끝까지 지켜내면서 1대 0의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현대고등학교가 조 1위로 진출을 확정짓고요.